안녕하세요. 라그나로크에 이사를 왔으니까 이제 라그나로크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수생물을 또 만나봐야 되겠죠. 그 첫 번째로 요번에는 그리핀을 한번 조련해 보겠습니다. 이제 보스전도 좀 준비를 해야 되니까 앞으로 조련할 생물들은 웬만하면은 그냥 사료를 통해서 한번 조련을 해볼 생각인데요. 사료 자체가 이게 가장 레벨을 잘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요번 그리핀부터는 사료를 통해서 한번 조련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려면은 이제 또 알로사우루스의 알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요렇게 앞으로 필요한 여러가지 만렙 생물들의 사료를 또 빠르게 만들려면은 알을 또 빨리 낳게 하는 버프를 가진 또 그런 생물을 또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서 아일랜드에서도 가끔씩 보였던 조그마한 오비랍토르라고 하는 그 녀석부터 일단 조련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오비랍토르를 조련하려면은 이게 또 알들이 많이 필요해서 우선은 알을 가장 잘 낳는 도도부터 이렇게 우리에다가 가둬 놓으면은 또 알을 많이 낳겠죠. 프테라노돈 사료로 잘 쓰이기 때문에 이렇게 첫 번째 우리 노돈이 식당부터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15레벨, 그렇지. 와, 요 정도가 그냥 바로 되겠네. 자, 굉장히 저레벨을 바로 낚아채기 한 다음에 우선 요쪽 농장에다가 투척합니다. 도도를 엄청나게 모아놨더니 지금 알이 엄청나게 나오는 모습이죠. 역시 도도알로 해야 되겠어. 도도알 조금만 더 모으고 이제 오비랍토르 조련 도전해보겠습니다. 이제 알이 16개가 모였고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파밍을 좀 해서 랩터 알도 하나 구하고 안킬로 알, 거기다가 렉스 알이 이렇게 두 개가 더 있는 상태고요. 그렇지. 일단 15레벨부터 딱 기절을 시켜 놓은 다음에 도도알까지 전부 다 넣어놨습니다. 오케이. 무슨 알인지 모르겠지만 하나를 먹었더니 일단 31%가 찼습니다. 자, 보면은 렉스 알을 하나를 먹었더니 이렇게 31%가 찼고요. 와, 이게 15레벨인데 이 정도밖에 안 차면은 와, 진짜 고레벨 오비랍토르는 조련하기가 기가노토보다도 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와, 11개 정도 남았는데 이제 91%면은 드디어 기리의 첫 번째 오비랍토르가 조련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와, 드디어 됐다. 요게 알을 낳는 시간도 단축시켜주고 포유류한테는 새끼를 또 더 빨리 낳게 해준다고 하니까 완전히 뭐 삼신 할머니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귀엽게 삼신이라고 가야 되겠다. 기리의 첫 번째 삼신이가 이렇게 드디어 조련이 완료가 됐고요. 그러고 보니까 얘가 지금 손에 알을 들고 있네. 야생생물의 알을 이렇게 걸리지 않고 훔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얘가 원조 알도둑인 것 같습니다. 알 표시가 이렇게 떠줘야지 이게 알을 두 배로 빨리 낳는 그런 효과가 나오는데 이게 야생한테는 일단 먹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암컷 백숙이 옆에다가 이렇게 딱 내려놓으면은 그렇지.
오! 우와, 이게 놓자마자 지금 알을 바로 놔버렸습니다. 우와, 이거 쩌는데? 와, 얘가 효과가 바로 나오네. 자, 요런 식으로 조련된 생물 주변에 놓으면은 요렇게 우리 삼신이처럼 알 표시가 뜨게 되면서 알을 빨리 놓을 수 있게 요렇게 버프가 생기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핀을 조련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알로사우루스의 알이고요. 이런 식으로 알로사우루스들도 지금 우리를 딱 만들어 줬더니 이렇게 알로사우루스의 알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요거까지만 회수를 하고 이제 그리핀을 위한 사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 이거 알 진짜 계속 나오네. 거기다가 렉스 알까지. 자, 알 부자가 되어가고 있는 기리스의 모습. 요렇게 새로 데려온 우리 왼팔의 알까지 이렇게 획득을 하고 나서 이제 강력한 그리핀의 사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공업용 밥솥에 이렇게 집어넣고 대량으로 사료 제작 들어갑니다. 수정란이랑 무수정란을 전부 다 활용을 했더니 이런 식으로 알로사우루스의 사료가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요걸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11개의 사료가 드디어 제작이 됐습니다. 다트가 은근히 좀 많이 들어가니까 뿔충이를 같이 데리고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장난이로 든 상태로 이제 강력한 그리핀 한번 찾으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절벽 아래쪽에 새로운 그리핀이 나왔습니다. 몇 레벨일지. 그리핀 90레벨. 다른 맵이었다면은 고레벨이었겠지만, 이 녀석은 몇 레벨일지. 제발 130 이상, 130 이상. 아, 뭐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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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레벨. 헉, 저 140, 잠깐만, 잘못 봤나? 설마 거의 만렙 임박에 140 그리핀 아니겠죠? 헉, 드디어 찾았다. 야생 그리핀 무려 140레벨짜리가 드디어 등장을 했습니다. 사료 11개로 될지는 잘 모르겠고요. 한 발 일단 공중에다 딱 쏴버리고. 그렇지, 맞았죠? 덫으로 도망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왜 안돼? 야, 걸려야지 뭐해. 리피나 뭐해. 잠깐만, 이거 옷 깨지겠는데? 야, 걸려야지 뭐해. 에라 모르겠다. 뿔충이로 들어갑니다. 안되겠어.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순식간에. 자, 몸빵 딱 해놓고 바로 때리 갈깁니다. 가라 가라. 그렇지. 자, 도망가는 것 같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그렇지. 자, 한 번 더. 와, 얘 기절 높은가 본데. 자, 은근히 잘 버텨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일로와. 그렇지.
자, 도망간 것 같은데 괜찮을라나? 와, 진짜 도망가네. 이제 너무 멀리 도망가는데? 기절 수치가 많이 올라가니까 얘가 공중에 붕붕 떠가지고 이게 안 걸리는 모습이고요. 일단 뿔충이로 기절 도전은 실패고요. 그래서 조합을 바꿔서 도망갈 수 없게 튼튼한 세 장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돌로 된 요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서 불타는 지구에 있던 것도 전부 다 가지고 와서 자, 넉넉하게 한 150발 정도를 들고 요번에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겠다. 사료도 3개를 더 만들어서 14개나 모아놨고요. 140레벨이니까 14개면 되겠지. 두 번째 조련 도전 출발합니다. 자, 요쪽 평평한 지역에 트랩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닥을 요렇게 2 곱하기 3으로 세팅을 해주고요. 자, 요렇게 해서 한 3층 정도 돼야지 이게 안정적으로 유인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구멍이 많이 뻥 뚫려 있는 요 문을 활용을 해서 자, 3층으로 일단 세팅을 했고요. 자, 요렇게 해놓고 이제 지붕을 덮어버립니다. 자, 이렇게 뚜껑을 덮어 놓으면은 이제 요쪽으로 딱 들어올 수가 있겠죠. 이제 가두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요렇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세팅을 해놓고 기리핀 한번 유도해 보겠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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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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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리피나 일로와. 리피나 이리로 들어와. 리피나 걸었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좋았어. 자, 순식간에
어?
리피니가 다시 들어올라 그러나? 리피나 집으로 들어와야지. 그렇지. 리피나 네 집이야. 일로와. 리피나 어디가 자꾸. 조심조심. 리피나 여기 네 집이라고 들어와. 리피나 일로 와야지. 리피나 조금만, 조금만 꺾어. 조금만. 아, 리피니가 왜 여기 있어? 약간 구구같이 생겼네. 리피나 일로 와야지. 내가 다시 유인해줄게. 일로 와 리피나. 잠깐만, 나 죽겠다. 잠깐만. 리피나 좀 아프네. 들어와. 리피나 일로 좀 오라고. 그렇지. 도망가. 나 죽는 거 아니야 이러다. 리피나 들어와. 딱 들어와. 딱 들어와. 딱 들어와. 리피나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그렇지. 지어. 지어. 그렇지. 드디어 가둬버렸습니다. 그렇지. 리피나 뭐야. 뭐 되나. 그렇지. 길이 앞에서는 너도 그냥 새장에 갇힌 새라고 임마. 그렇지. 좋았어. 리피나 뭐해? 리피나 나와야지 뭐해. 귀여워 귀여워. 리피나 거기 머리 딱 대고 있어. 내가 길들여 줄 테니까. 리피나 머리통 딱 대. 그렇지. 와, 진짜 가두는 난이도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자, 창문보다는 확실히 문을 열어놓으니까 넉넉하게 조련이 되는 거 알고요. 자, 고레벨 길이의 기리핀이 조만간 조련이 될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가 다 얘 때문에 발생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황사랑 미세먼지 전부 다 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그렇지.
몇 발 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넉넉하게 들고 왔으니까 한번 조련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벌써 기절했어? 사뿐하네. 능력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체력은 4000으로 그렇게 많진 않고요. 마비만 굉장히 높고 나머지는 약간 좀 낮아 보이는데 기절 떨어지는 속도가 은근히 좀 빠른데, 자, 기절 떨어지는 속도가 일단 굉장히 좀 빠른 것 같습니다. 힘들게 만든 알로사우루스 사료 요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가자. 과연 얼마나 올라갈 것인지. 그렇지. 와, 이게 140렙이라서 그런지 일단 한 개를 먹었는데 12.3%가 올랐고요. 이러면은 9개 먹으면 끝나겠다. 사료 8개를 먹었더니 98%까지 찼습니다. 조련 효과가 1%가 떨어진 게 아쉽지만 그래도 레벨이 올라가는 거는 그대로고요. 자, 하나만 더 먹으면은 드디어 대망의 기리핀 완성. 그렇지. 우와, 드디어 신화 속의 그리핀까지 기리의 동료가 되었고요. 기리스와 함께 만렙이 될 그리핀은 바로 기리핀으로 들어갑니다. 일단 좀 꺼내줘야 되겠다. 아우, 기리가 가둬놨었는데 이제 꺼내줘야죠. 그라제. 일단은 세 장부터 딱 뚫어서 생긴 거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얼굴은 일단 매고 발이 약간 다르다고 하던데 매의 발로 되어 있는 것 같고, 이게 또 뒷발을 보면은 또 약간 앞발이랑 다르죠. 앞발은 매의 발을 하고 있고 뒷발은 사자의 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몸통을 한번 보면은 날개까지 붙어있는 몸의 앞쪽은 매고, 그리고 뒤쪽을 보면은 역시나 또 사자의 형상을 하고 있는 그런 녀석이죠. 자, 꼬리에 또 깃털이 붙어있는 게 매랑 사자를 적절히 섞어 놓은 듯한 완전한 괴물 기리핀이 드디어 조련이 됐습니다. 아, 이게 사료를 안 빼놨더니 다 먹어버렸네. 아, 이게 타페자라 조련하려면은 이게 좀 있어야 되는데 체력은 별로 오르지 않았고요. 기력 조금 올랐고 음식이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이속이 일단 추가로 좀 더 붙은 다음에 근접 공격력이 278까지 올라갔습니다. 딱 활용을 해주면은 오, 이게 일단 은근히 속도가 좀 빠른 것 같고요. 자, 기본 스프린트 속도가 일단은 조금 괜찮은 그런 모습이고, 자, 요게 왼쪽 누르면은 발톱으로 할퀴기, 자, 오른쪽 누르면은 요게 요런 식으로 뭔가를 드는 것 같습니다. 오! 요렇게 떨어지는 거를 보면은 왠지 드레이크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죠. 245까지 올라갔고요. 기력을 1400까지 찍어서 이제 좀 공중전이 괜찮아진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한 번씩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얘가 이동 방식이 굉장히 좀 특이한 게, 자, 요렇게 드레이크처럼 화면 밑으로 해주면은 요런 식으로 활강 효과를 받고요. 그리고 요게 활강이 생길 때 요런 식으로 또 속도가 빨라지는 버프가 추가적으로 생기기 때문에, 자, 요런 거를 활용을 해서 밑으로 딱 내려갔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와 주면은 이동 속도가 일정 시간 동안 굉장히 빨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요럴 때 이동 속도도 올라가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공격력도 오르기 때문에 이래서 그리핀이 완전히 이렇게 사기인 것 같습니다. 자, 맹독 와이번 20레벨짜리가 하나가 따라오는 상태죠. 자, 활강을 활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충분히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 자, 돌아간 다음에 버프 붙은 상태로 때려패기! 그렇지! 버프 약간 받은 다음에 가자! 가자! 그렇지! 자, 요런 식으로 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렙이라면은 거의 한 방이 나올 텐데 다시 한 번 더. 자, 맹독 정도는 뭐 그냥 가까이 붙어서 싸워도 이런 식으로 뭐 순조롭게 정리가 되고요. 큼직한 브론토, 와, 135레벨 상대로 높이 활강을 한 다음에 드레이크처럼 내려찍기 한번 써보겠습니다. 가자! 그렇지! 우와, 요렇게 등을 내리 찍었더니 지금 반격을 하는 걸로 봐서 데미지가 제대로 들어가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 활강을 한 다음에 생기는 요런 버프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때려 패주면은 데미지가 또 추가로 올라가게 되고요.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면서 독수리처럼 요런 식으로 데미지를 넣어주면은 몇 배에 해당하는 데미지를 순식간에 넣어줄 수가 있고요. 와, 벌써 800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자, 강력하게 찍어버려. 그렇지. 와, 요런 식으로 기본 데미지는 많이 약한데 이게 활강을 활용한 데미지를 쓰다 보면은 이게 엄청나게 강력하기 때문에 와, 135레벨을 그냥 잡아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크기가 작은 녀석들한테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내려간 다음에 자연스럽게 버프 받은 상태로 질주 들어가면서 꽝! 그렇지. 한방. 아, 레벨이 너무 낮네. 자, 그리고 비슷하게 생긴 아르젠타비스. 자, 구구가 셀지 호크가 셀지. 자, 버프 받고 한번 때려 패보겠습니다. 자, 버프 딱 받은 상태로 그렇지. 자, 두 대 딱 때려 팼죠. 자, 요런 식으로 버프가 있을 때 최대한 많이 때려주는 게 포인트. 비슷하게 생겼다고 비슷할 줄 아나 본데, 그렇지. 요런 식으로. 자, 그리고 알을 훔치러 가던 도중에 여기에 렉스가 나왔습니다. 자, 요 렉스도 85레벨인데 요게 버프를 받고 때려보면은 과연 한 번에 킬을 할 수 있을지. 최대한 빠르게 딱 질주 들어갑니다. 그렇지. 요렇게 들어가면서 때려패. 그렇지. 펄모노 전가를 한 방에 잡았습니다. 자, 버프 받은 상태로 오케이, 한 대 팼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원래 때리던 거에 몇십 배의 데미지가 들어갈 것 같고요. 이렇게 하면서 그렇지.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자, 요번에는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그렇지.
와, 이게 속도가 진짜 엄청 빠르면서 세기 때문에 와, 한 번에는 아니고 몇 번 때려 팼더니 순식간에 잡아버렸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전투적으로 사용을 해도 되겠지만 얘가 또 굉장히 좀 좋은 점이 공중 유닛 중에 이렇게 탑승을 한 상태로 무기를 쏠 수 있는 게 거의 없었죠. 자, 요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요런 케찰 같은 녀석들을 고레벨로 재조련을 할 때도 요렇게 하면서 요렇게 딱 써주면은 예전에 낙하산을 타고 힘들게 했던 것과는 다르게 굉장히 쉽게 또 조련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둥지에서 알을 한번 훔쳐보겠습니다. 조금 잡은 상태라서 그렇게 많이는 없는 것 같고요. 자, 오, 이쪽에 하나 있다. 자, 불와이번의 알 몇 레벨일지 165레벨짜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주변에 일단 별로 없기는 한데, 자, 요거를 들고 얼마나 빨리 도망갈 수 있을지. 자, 기리핀과 함께 도망가 보겠습니다. 출발. 온다, 온다, 온다. 헉, 오케이, 양쪽으로 다 붙었습니다. 자, 바로 활강을 활용을 해서 일단 여기부터 빠져나가고요. 몇 마리야, 몇 마리? 세 마리나 붙었습니다. 일단 기본 속도 자체는 그렇게 빠른 편은 아니라서 조금씩 따라잡히는 것 같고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바로 요거라는 점. 제가 왜 이래 멈췄어 다시. 중요한 거는 바로 요거죠. 그렇지. 요 활강을 한 번만 해주면은 이게 속도가 쭉쭉 벌어지기 때문에, 자, 요런 식으로 해서 많이 벌어진 상태에서 한 번 더 써보겠습니다. 자, 최대 활강 속도로 한번 쫙 날라버리면은 그렇지. 한 번 할 때마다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죠. 두 마리째 포기하고 끝까지 한번 도망가 줄 테니까 그렇지. 눈지역도 순식간에 돌파를 하면서 자, 끝까지 한번 도망가 보겠습니다. 와, 속도 엄청 빠르다 진짜. 자, 현재 세 마리가 붙었는데 지금 보이지도 않는 상태까지 됐고요. 기닉스도 속도가 좀 빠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활강을 최대치로 활용을 해주면은 현재 아크 비행생물 중에 더 빠른 생물은 없다는 점. 자, 이렇게 알 훔치는데 1인자 그리핀으로 알까지 한번 훔쳐봤고요. 다음에는 라그나로크에만 나오는 얼음 와이번 알 한번 훔쳐서 최고 레벨 얼음 와이번으로 돌아오겠습니다.